그리마마TV. 안녕 친구들! 그리마마가 비행기를 슝 타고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와! 제주도에는 돌도 많고 말도 많지만 물고기도 많다고 하는데요. 함께 가볼까요? 에브리바디 고고싱! 두둥! 아쿠아플라넷 제주! 자, 방역수칙을 잘 지키며 관람해 볼까요? 어머머머머, 저기 보이는 건 뭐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와, 밝게 비쳤더니 쥐가오리였어요. 쥐가오리가 아쿠아플라넷 안에서 날고 있어요. 입장하기 전 줄을 서 있는데 앞에 보이는 건 혹시 열대어 친구들? 두근두근 너무 설레는데요. 넓고 넓은 바닷속 크고 작은 동물들. 크고 작은 동물들이 다 이곳에 모여있다고 하는데요. 크기가 작은 열대어부터 크기가 아주 큰 타이거 상어까지 만나볼까요? 저기에 숨어있는 건 성게예요. 그리마마가 본 성게 중에 가장 큰 성게였죠. 가시가 어마어마하게 길어서 다른 물고기들이 근처로 갈 수도 없을 것 같아요. 지구상에 존재하는 작은 바다 생물부터 큰 바다 생물들까지 모두 모두 만나보자고요. 여기는 아까 전에 봤던 열대어들보다 큰 물고기들이 살고 있네요. 친구들, 혹시 저기 복어가 보이나요? 위험할 때 가시를 뾰족하게 세우는 가시복어도 있지만 이렇게 매끈한 복어도 있답니다. 누가 나 불렀니? 가시가 없다고 얕잡아 보면 안 되지. 난 무시무시한 독이 있다고.
뭐? 독이 있다고? 독하면 나지, 솔배간팽. 난 독이 있다는 걸 온몸으로 표현을 하고 있거든. 자, 봐봐. 한눈에 봐도 화려해서 독이 있는 걸 잘 알겠지? 보통 화려한 바다 생물들은 독이 있으니 친구들도 조심하라고.
엄청 크죠? 나는 오스트레일리아에 사는 대형 우럭 감자발이라고 해요. 저기 찬물범이다. 가봐야지. 랄랄랄랄라. 어디 어디? 똑똑똑 계세요? 찬물범씨 계시나요?
에헴, 누구세요? 누가 날 부른 것이냐? 어허, 준이와 윤이가 아쿠아플라넷에 놀러 왔구나. 그나저나 지금 어디선가 맛있는 물고기 냄새가 나는데 말이지.
아, 조금 있다가 식사 시간이래요. 찬물범 할아버지.
그럼 그렇지. 내 코는 못 속여. 여보, 이리 좀 와봐요. 곧 식사 시간이라고 하네. 우리는 하루에 8kg 정도의 식사를 해야 하니 바쁘다 바빠.
찬물범은 이렇게 참깨가 뿌려진 듯이 온몸에 반점이 가득해요. 물속에서는 제비처럼 빠르게, 땅에서는 애벌레처럼 꿈틀꿈틀 배를 통통 튕겨가며 움직이지요. 동글동글 순해 보이지만 이빨이 날카롭고 번식기엔 싸움도 종종 일어난다고 해요. 이번엔 찾기놀이를 해볼까요? 룩다운과 팬더 그루퍼, 골든 트레벌리를 찾아보도록 해요. 어흥! 호랑이 같은 줄무늬가 있는 골든 트레벌리가 먼저 보이네요. 골든 트레벌리는 점점 커갈수록 몸이 은빛으로 변한다고 해요. 상어나 바다거북처럼 큰 동물과 친한 척을 하며 함께 다닌다고 하니 정말 신기한 녀석이죠. 상어가 무섭지도 않나 봐요. <laughs> 자, 바로 앞에 보이는 물고기가 바로바로 록다운이라는 친구예요. 항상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어서 붙여진 이름이죠. 그나저나 팬더 그루퍼가 안 보이는데 친구들은 찾았나요? 물고기 친구들한테 물어봐야겠어요. 우와, 노랑꼬리 지돔이다. 색감이 너무 예뻐요. 아, 혹시 팬더 그루퍼? 물방울 무늬가 콕콕콕 있는 게 팬더 그루퍼를 찾은 것 같아요.
무슨 소리? 난 아니라고. 팬더 그루퍼는 저기 바위 아래에 있잖아.
정말이네? 오호라, 팬더 그루퍼까지 찾았다. 예! 고마워요, 물고기 아저씨. 어머머, 어머머. 모두 주목주목, 주목하세요. 저기 코가 뾰족한 물고기 보이나요? 유니콘의 뿔을 닮았길래 유니콘 피시 아니야? <laughs> 하고 장난을 쳤는데 진짜 이름이 유니콘 피시라고 하네요. 너무 신기하죠? 코가 뾰족한 게 피노키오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신기해서 한참을 봤던 물고기였답니다. 뿔처럼 생긴 건 코뼈라고 해요. 세상에 물고기가 코뼈가 있다니. 이름부터 생김새까지 정말 신기한 친구예요. 잠깐 쉬어가는 타임! 놀이 코너 아쿠아 플레이존이 있어요. 온통 바다 동물들로 꾸며져 있네요. 바다 코끼리, 펭귄, 수달, 바닷속의 악당을 물리치는 그림이네요. 아쿠아 수호대의 캐릭터들이었군요. 표정도 참 용감하기도 해라.
우리는 빛으로 그리는 그림을 체험하고 다시 호다닥 물고기를 보러 가기로 했어요. 이번에 만나볼 물고기 친구들은 너구리 나비고기, 투스트라이프 damsel, 가시나비고기예요. 여기 있는 친구들은 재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눈을 크게 뜨고 찾아야 해요. 라고 얘기하는 중에 벌써 너구리 나비고기를 찾았지롱! 생김새를 보니 왜 너구리라는 이름이 붙었는지 알겠죠? 눈 위로 검은색과 흰색 줄무늬가 있어서 너구리 나비고기라는 이름이 붙었대요. 지금 보이는 물고기의 이름은 부채제비 활치. 부채처럼 정말 커다랗네요. 부채제비 활치를 찾았으니 샛별돔을 찾아볼까요? 나비과 물고기들이 이렇게나 많다니. 어? 저기 샛별돔이 지나다니고 있어요. 근데 까맣고 작은 해수어라서 생김새가 잘 보이진 않네요. 우와, 책에서만 봤던 그 빨판상어예요. 큰 바다 생물들에게 찰싹 붙어서 다니는 그 빨판상어 말이에요. 와, 진짜 빨판처럼 찰싹찰싹 잘 붙겠는데요. 수영도 뒤집어져서 잘하는구만요. 물고기들끼리 싸우지도 않고 잘 지내는 모습을 보니 평화 그 자체입니다. 저 속에서도 나름 규칙이 다 있겠죠? 친구들도 생활 속의 크고 작은 규칙들 다 잘 지키고 있나요? 이 그리마마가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호호호호. 그럼 다음 물고기들 보러 가시죠. 호호. 이번엔 정말 큰 가재예요. 약간 파란빛이 나던 가재였는데 그리마마 손보다 훨씬 커요. 지금 흙을 파서 불도저처럼 어딘가로 밀고 있어요. 어라? 넌 누구니? 잠깐 같이 가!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말이지. 아주 아름다운 지느러미 날개를 가진 신비한 물고기 성대라고 해.
오, 곳곳에 말미잘도 있고, 우와, 까치상어도 있어요. 잠을 자고 있나봐요. 속닥속닥. 아까 봤던 빨간 말미잘 이름이 스트로베리 아네모네였네요. 여긴 어디? 어머나, 펭귄들이 밥을 먹는 시간인가 봐요. 오, 얼른 구경 가봐야지.
영차, 영차, 열심히 올라가서 또 물고기를 먹어야지.
어머머머머, 줄 선 건 난데 왜 네가 먼저 먹어? 나잖아, 나.
다들 차례차례인 거 몰라?
놔줘요, 나.
차례차례 먹어야지.
옴뇸뇸뇸뇸, 옴뇸뇸뇸, 맛있다, 맛있어.
어머어머, 펭귄들이 뒤뚱뒤뚱 열심히 계단을 올라서 물고기를 먹고 있어요. 아우, 귀엽기도 해라. 펭귄들은 수영은 또 어찌나 빠른지 몰라요. 친구들은 다들 펭귄 다리가 짧다고 생각하나요? 천만의 말씀! 복슬복슬한 털 속에 긴 다리가 숨겨져 있다는 놀라운 사실 아시나요? 겉으로 보이지 않을 뿐 사람처럼 허벅지와 무릎까지 다 갖추고 있답니다. 영상이 이게 끝이냐고요? 아니요, 끝난 게 아니에요. 2탄을 기대해주세요. 2탄에는 무시무시한 상어들이 나온답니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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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오늘 영상이 즐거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그럼 안녕!